Old MacDonald had a farm, E-I-E-I-O. And on his farm he
나비의 전설 이야기는 필리핀 이야기예요. 그래서 뭐 여기 여자아이들 고아인데 자기들 뭐 부지런하게 뭐 사는 모습을 여기 나올 거예요. 아이들한테 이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. 한 뭐 7살 뭐 1학년까지 추천하고 싶어요. 그 자매가 친하게 지내야 할 뭐 그런 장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.
그리고 망고의두얼굴. <laughs> 내용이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. 저는. 이 아이가 엄마를 열심히 도왔어요. 근데 이제 열심히 도왔는데 그 마을에 어떤 이렇게 뭐라고 하나요, 나쁜 해충이 많이 날아왔는데 그 해충을 없애려면 이게 불빛을 따라서 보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착해서 너무 착하니까 요정 할머니가 나타나서 그 할머니가 심장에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그걸 가질 수 있게 해서 이 반짝반짝하는 이 아이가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가 멀리 떠나는 거예요. 그 나쁜 해충들을 데리고.
음, 음.
그래서 마음씨가 너무 착하고 예뻐요. 정말요. 어떤 아이들, 모든 아이들이 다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동화를 읽으면 아이들이 아, 착하게 살아야겠구나 뭐 그런 거 느낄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음.
아, 나도 정말 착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겠죠. 그 이 아이가 정말 마음씨가 착하고 예쁜 아이 같아요.
아이들한테 다른 나라 문화하고 다른 나라 이야기를 읽으면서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리고 거기에 결혼이민자도 언어가 나와가지고 아이들이 읽을 때 엄마 언어를 조금 배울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Old MacDonald had a farm, E-I-E-I-O. And on his farm he had a cow, E-I-E-I-O.